올라갈 종목 꼼짝마! 내일 급등할 종목을 지금 이 시간 공개 수배합니다. 주식특별수사본부에서 열리는 긴급수사회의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특수본 대원 최슬기입니다. 야심한 시간, 적중률 99%의 주식특수본 회의가 열렸습니다. 오늘 급등했던 종목은 대체 어떤 종목인지, 또 조력자는 누구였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내일 급등할 종목은 누구인지, 이 모든 것들을 오늘 저희 회의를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 회의에 함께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금 바로 노란톡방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노란톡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이 방송 중에 계속해서 QR코드가 노출이 되는데요. 이 QR코드에 여러분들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어플 켜신 채로 가까이 가져다가만 대시면 바로 스마트폰 화면에 링크가 하나 뜹니다. 그 링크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참여하기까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회의 시작해 보기 전에 오늘 시장 간단한 사건 브리핑부터 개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동반 하락 마감했습니다. 두 시장 모두 갭하락 출발한 이후에 이 외국인과 기관 매도세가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이 양시장 모두의 하방 압력이 끊임없이 가해지는 상황이었는데요. 특히나 코스닥 시장, 오늘 2차 전지주와 게임 관련주들이 이 하락에서 차지했던 그 비중 거의 70%가량 됐습니다. 정말 계속해서 시장이 무거운 분위기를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불확실성이 상당하기 때문에 시장은 계속해서 눌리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또 잭슨홀 미팅에서의 파월 연준 의장 발언 등을 앞두고 시장은 갈팡질팡 어쩌지도 못하는 모습인데요. 불확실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 지금 이 시장, 우리는 대체 어떤 대응 방법 선택하면 좋을지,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은 어떤 종목인지 모든 투자 전략 오늘 저희 회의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만큼 오늘 회의의 수사 책임자 중요하겠죠? 오늘 수사 책임자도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요, 맥스 반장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사반장 맥스 하면요, 이 시장의 맥을 짚어내는 또 종목을 때려잡는 수사반장으로 유명한데요. 거시적인 분석부터 종목 개별적인 종목들의 분석까지 뭐 하나 놓치는 게 없는 꼼꼼한 수사반장입니다. 그런 만큼 수익률도 정말 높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여태까지 맥스 반장이 거둔 수익률 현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사반장 맥스의 수익률표 함께 보겠습니다. 맥스 반장 하면요, 이 독보적인 수사 기법으로 단기적 또 중장기적 수익을 모두 챙겨가고 있는데요. 석 달가량 차분히 끌고 왔던 동운아나텍 한 분기가량을 저희가 함께하면서 수익을 최대화시켰는데요. 403%의 수익을 챙겼습니다. 또 포스코 DX, 탑 엔지니어링, 셀바스 헬스케어, 코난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안팎의 보유 기간 동안에 30에서 100%대의 이 수익들을 저희가 기록을 했고요. 이구산업은 훨씬 더 단기간 종목이었습니다. 7월 31일에 매수해서 8월 3일에 익절을 했으니까 단 4거래일의 보유 기간 갖고 있는데요. 그 4거래일의 보유 기간 동안에 수익률은 42%를 기록했습니다. 자, 이런 수익 원하신다면요. 여러분들은 그냥 방송 보시면서 바로 노란톡방에 들어와 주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노란톡방, 지금 방송 시간 동안 계속 노출되는 QR코드에 여러분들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어플 켜신 채로 가까이 가져다가 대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여태까지의 수익은 이랬는데요. 앞으로의 수익을 위해서는 어떤 부분들 체크해 봐야 될까요? 오늘 회의의 수사 포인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테마 수사 두 가지 테마 집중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양자암호, 반도체입니다. 양자암호, 오늘 시장에서도 상당히 급등하는 모습 보였죠. 그리고 반도체, 지금 이 시장에서 가장 기대치가 높아지고 있는 테마 하면 반도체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 두 개의 테마 오늘 집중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정보들은요, 저희가 방송에서 모든 걸 다 오픈할 수는 없고요. 오직 노란톡방 안에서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건 하나의 종목이겠죠. 내일부터 우리가 주목하면 좋을 종목. 자, 맥스 반장님이 찝어주시는 종목 어떤 걸까요? 자, 맥스 반장이 오늘 공개수배 포착주로 선정해주시는 종목. 맥스 반장님 하면 99%의 적중률 자랑하시는 분이죠. 그런 분이 뽑아낸 종목인 만큼 오늘도 역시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 종목 궁금하시다면요. 지금 바로 노란톡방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노란톡방 오직 방송 시간 중에만 들어오실 수 있는데요. 노란톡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방송 화면을 통해서 계속해서 QR코드 노출되고 있습니다. 이 QR코드에 여러분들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어플 켜신 채로 가까이 가져다가만 대시면 스마트폰 화면에 링크가 하나 뜹니다. 그 링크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참여하기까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수사 시작해 보겠습니다. 탕탕탕!
자, 본격적으로 주식특수본 특별수사본부의 회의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희들의 회의는 지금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고요. 유튜브를 통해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팍스경제TV 검색하신 후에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으로 함께해 주세요. 그러면 오늘의 수사 책임자 바로 모셔보겠습니다. 맥스 반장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분들께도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뭐 오늘 시장도 조금 이제 힘드셨지 않나 싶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이제 수급이 몰리는 테마들이 좀 짧게 짧게 시세를 주고 또다시 그 수급이 빠지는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당장 올라가는 그 초전도체 관련주나 뭐 아니면은 맥신 관련주들 공략하신 분들은 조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우리가 지금 올라갈 때 여러분들이 탑승하지 않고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제가 이제 오늘도 조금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들 이 한 시간 동안 잘 시청하셔가지고 좋은 종목 얻어가셔가지고 좋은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 너무 힘든 시장이죠. 하지만 이런 시장에서도 우리 맥스 반장님과 함께라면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그 종목들로 지름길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그냥 여러분들 방송 함께 하시면서 노란톡방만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방송 보시면서 바로바로 노란톡방 들어와 주시길 바랄게요. 노란톡방 지금 방송 화면 통해서 바로 들어오실 수 있는데요. 하단에 QR코드 나가고 있습니다. 이 QR코드에 여러분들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어플 켜신 채로 가까이 가져다가만 대시면 바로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일단 시장 상황부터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장 너무 힘드시죠? 힘들고 재미도 없고 그래서 또 지치기도 하고 아, 이거 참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드는데 오늘 시장은 심지어 장 후반으로 갈수록 힘이 점점 더 빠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아무래도 뭐 미국이나 중국 이런 거대 시장들에서 좀 호재성 재료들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힘을 못 받는 건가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는데 그래서 일단 글로벌 증시부터 먼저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간밤 미국 뉴욕 증시도 또 상황이 별로 좋지 못했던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맥스 반장님, 일단 뉴욕 증시부터 좀 짚어볼까요?
네, 뭐 일단 시장이 재미가 없습니다. 글로벌 시장 자체가 지금 재미가 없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지금 뭐 상승장, 우리가 이제 우리 국내 증시가 상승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종목이 안 올라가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아직까지는 시장에 대해서 아직 이벤트들이 조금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확인을 하고 또 다음 단계로 이제 넘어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증시를 보시면은 결국 이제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오늘 이제 장 마감 뒤에, 그러니까 내일 아침이겠죠. 우리 국내 시간으로는 내일 아침에 이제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러한 부분들에서도 조금 기대감을 조금 동반도 하는 모습이지만은 또 반대로 또 차익 매물도 어느 정도 출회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지난 1분기에 굉장히 좋은 어닝을 발표를 했죠. 어닝 서프라이즈를 달성을 하면서 2분기 실적도 굉장히 좋을 것이다 라고 이제 젠슨 황 CEO가 직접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에서 조금 이제 시장의 기대감이 조금 많이 쌓여 있다. 그리고 그만큼 시장의 예상치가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는데, 결국 이거를 달성하냐 못 달성하냐는 그런 부분들에 의해서 이제 앞으로 또 이제 AI 관련 산업 그리고 이 반도체 관련 산업들의 주가가 또 향방이 결정이 되겠죠. 그런 부분들이 있고, 자, 그리고 연준에서 이제 잭슨홀 컨퍼런스를 이제 진행을 합니다. 이 부분도 왜 중요하냐면은 결국에는 세계 은행 총재들이 거의 다 모여서 이제 회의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연준에서 파월 의장이 인플레이션 파이터를 좀 자처를 했죠. 난 인플레이션과 좀 싸울 거다. 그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네,
네, 사실 뭐 가계나 기업이 힘들더라도 지금 물가 많이 높다, 우리 계속해서 금리 높일 거다라고 발언을 하면서 그때 정말 증시가 와장창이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예.
와장창 미끄러졌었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잭슨홀 이제 컨퍼런스 뒤에 글로벌 증시가 거의 한 18%에서 20% 정도 다 빠졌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다 빠졌는데, 그러한 부분들이 그러니까 금리 인상을 계속 지속적으로 하겠다. 우리는 인플레이션이 잡힐 때까지는 금리 인하를 하지 않겠다. 그런 부분들이 조금 이제 집중적으로 좀 이제 포커스가 맞춰지면서 주가가 전 세계 글로벌 증시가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들 CPI 발표 우리가 7월달 보시면 3.2% 나왔습니다. 연준의 목표는 2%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의 다 내려왔어요. 거의 그렇죠.
거의 가시권 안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이러한 부분들에서도 올해는 연준 의장이 이제 파월 의장이 그만큼 예전처럼 강한 발언을 쏟아내지 않을 거라는 그런 이제 시각이 조금 이제 더 우세하게 그렇게 이제 나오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계속 해석들이 좀 엇갈리고 있어요. 시장에 이제 보는 눈마다 엇갈리고 있고, 뭐 피치의 뭐 은행권들 강등이나 이런 부분들도 지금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뭐 중국의 부동산 리스크 이런 부분들도 상존을 하지만은 중국 정부에서 지금 계속 부양책을 계속 밀어놓고 있죠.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도 보였는데, 결국 지금 어떤 증시, 글로벌 증시도 뭔가를 이끌, 상승을 이제 이끌 만한 그런 재료가 없습니다. 뭔가가 나와줘야 돼요. 그러면은 그것이 결국에는 이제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라든지 아니면 잭슨홀 컨퍼런스에서 조금 더 이제 긍정적인 발언이 나오기만 한다면은 주가는 다시 한번 랠리를 시작할 겁니다. 근데 이러한 부분들이 만약 조금 이제 좋지 않게 발표가 되거나 매파적인 발언이 더 심하게 이제 언급이 된다면은 조금 더 눌렸다 갈 수는 있죠. 눌렸다 갈 수는 있지만은 저는 지금 포인트에서는 이제 랠리가 조금 이제 시작될 만한 그런 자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을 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고요. 이러한 부분들로 인해서 뭐 결국에는 우리 국내 증시도 영향을 좀 받게 되겠죠. 오늘 시장 같은 경우에는 뭐 상한가 영향 종목이 나왔는데 결국은 이제 양자 암호 관련 테마에서 굉장히 많은 상한가 종목이 나왔습니다. 뭐 물론 오늘 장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초전도체나 이런 관련주들이 장 초반에 굉장히 상승을 하는 그런 흐름을 또 보였어요.
쭉 이제 오후까지 상승을 하다가 또 장 후반 들어서면서부터 다시 차익 매물을 쏟아내고 지금 보면 거의 쉽게 말하면은 뭐 거의 설거지를 하고 있다 약간 이런 느낌도 들고 있거든요. 실질적으로 너무 이제 초전도체 테마 이슈에서 단기적으로 급상승을 하다 보니까 그러한 부분들까지 개인 투자자들의 혹하게 만들어 가지고 어느 정도 또 이제 물량을 떠넘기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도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그런 테마들을 들어가기에는 늦었다는 거죠. 지금 많이 내려와서 다시 한번 도전해본다 이런 포인트가 아니고 그 기업들의 뭐 산업의 성장성이나 테마의 성장성들 그런 걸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관련주더라도 투자를 하시는 게 조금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자, 맥신 관련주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뜨거웠는데 지금 초전도체보다 굉장히 주기가 더 짧아졌죠. 초전도체는 그래도 한 일주일 정도는 계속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는데 맥신 관련주들은 실질적으로 지난주 금요일부터 해서 월요일, 화요일 이렇게 3일 정도 움직이고 오늘 전체적으로 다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그만큼 테마도 일부 테마의 수급이 좀 쏠리는 현상이 나오기도 하지만은 그 테마에 쏠리는 그런 수급들이 언제든지 쉽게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시장이 형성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시장일수록 그런 종목들 여러분들이 늦게 들어간다면은 굉장히 또 오랜 시간 고통을 좀 받으셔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금 참고하시고, 뭐 중국 증시는 아직까지도 하락세가 조금 더 강합니다. 하락세가 좀 강한데 중국 정부에서 부양책이나 이런 부분들을 계속 이제 밀어놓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시장의 기대치에는 조금 만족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오늘 시장 결국에는 이제 개인들만 좀 사들이는 이제 그런 시장이다 보니까 시장이 어려울 수밖에 없겠죠. 이런 부분들 좀 참고해 주시고, 자, 뭐 코스피 같은 경우는 거래 대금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많지는 않기 때문에 우리가 뭐 엔비디아라든지 이런 지표 발표들을 보고, 특히나 이제 뭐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삼성전자나 SK 하이닉스 등 뭐 이제 반도체 대형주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리가 또 이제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호조세로 발표가 되면은 내일 다시 한번 증시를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은 될 수가 있겠죠. 그런 부분들을 조금 참고하시고, 선물시장에서도 어제 이제 외국인들이 수급세가 좀 들어왔는데 다시 한번 빠져나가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도 아직 어떠한 우리 시장에서, 우리 국내 시장에서 어떠한 확실한 포지션을 잡아주고 있지를 못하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뭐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오늘 보시면은 주가에서도 다 나타나죠. 장 초반에 상승을 좀, 아니, 갭 하락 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좀 이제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계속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결국 최종적으로 하락 마감을 했는데, 자, 이러한 부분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뭐 코스피 같은 경우는 2500선을 조금 지지해 주는지 여부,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890선이 제가 이제 처음 1차로 보는 이제 지지선이었는데 그거는 조금 무너진 상황이야. 무너진 상황인데 이러한 부분들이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뭐 잭슨홀 미팅이라든지 아니면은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로 인해서 또 관련주들의 힘으로 어떻게 증시가 상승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들을 조금 기대해 보시고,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보여요. 긍정적인 확률이 조금 더 많다. 한 80% 정도는 된다라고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만 떨어진다고 너무 무서워하실 필요 없고, 지금 이렇게 하락하는 장에서 어떠한 다음 테마를 준비를 할 것인지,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어떻게 선별을 해서 여러분들이 잘 끌고 가시면서 어떻게 대응 전략을 짜서 익절을 할 것인지, 그런 부분들을 지금은 생각을 해 보실 때인 것 같아요. 예. 그러한 부분들이 뭐 여러분들 혼자 하시면은 잘 하시는 분들은 괜찮아요. 맞죠? 잘 하시는 분들은 괜찮은데 혼자 하기 어렵다. 혼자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QR코드 찍고 노란톡방에 들어오시면은 제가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이 추후에 어떤 테마 그리고 어떤 종목들을 미리 우리가 준비를 하고 있어야지 수익이 날 수 있는지 그러한 여부들을 제가 톡방 내에서 조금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장이 아무래도 지금 빅 이벤트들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었다 보니까 경계 심리가 높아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제 우리 시간으로는 내일 새벽이면 확인을 할 수 있게 되고 파월 의장의 잭슨홀 미팅에서의 발언은 우리 시간으로는 이제 토요일이 되겠죠. 그때 이제 모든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게 될 텐데 중요한 내용들인 만큼 당연히 시장의 눈도 거기에 쏠려 있습니다. 그래도 조금 희망적인 실적, 희망적인 발언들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기대는 되지만 또 역시나 뚜껑 열어봐야 아는 거다 보니까 시장이 좀 갈피를 못 잡고 계속해서 그런 상황인데 여기에 더해서 또 테마들은 너무나 빠르게 이동하고 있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죠. 그런 만큼 우리가 확실한 전략들, 아주 분명한 선들을 지켜놓은 채로 투자를 해야 된다. 요렇게 결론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이런 부분들을 지켜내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노란 톡방에 들어오신다면 요거에 대해서 확실한 가이드라인 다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그냥 노란 톡방 들어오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방송 시간 중에만 들어오실 수 있는데요. 노란 톡방 지금 이 방송 화면 통해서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하단에 QR코드 계속 나가고 있는데요. 이 QR코드에 여러분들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어플 켜신 채로 가까이 가져다가만 대시면 스마트폰 화면에 링크가 하나 뜹니다. 그 링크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참여하기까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